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실 본문의 제목을 여리고의 한 소경을 고치시다 보다는 예수님의 수난예고라고 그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어, 우리가 알기 쉽게 왜 여리고의 한 소경을 고치시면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셨는지 그 의미를 설명하기 위해서 제목을 두 가지를 다 붙일 수 없어서 여리고의 한 소경을 고치시다 라는 말씀의 제목을 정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는요, 크게 세 부분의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도입니다. 한 가부의 끈기 있는 기도가 재판장의, 불의한 재판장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리고 나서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를 하면서 바리새인의 기도와 세리의 기도를 비교하고 있는 내용이 첫 번째의 내용입니다. 두 번째 내용은요, 어린아이를 영접하시는 예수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요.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사람이 천국을 소유할 수 있다. 그런데 한 부자가, 부자 청년이 있었는데, 여기는 청년이라고 말 안 하죠. 한 부자 귀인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재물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근심해서 돌아갔다. 그러니까 두 번째 내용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 하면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에 그리스도의 수난에 대해서 예고하고 있습니다. 내가 성경대로 다 수난을, 모든 수난을 다 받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이라는 예고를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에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리고의 한 소경을 고치신 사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섯 개의 내용, 크게 세 개의 내용이 나오는데 이 가운데 다섯 번째가 그리스도의 수난의 비유인데, 그리스도의 수난에 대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전혀 이해를 못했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리스도의 수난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수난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맹인이고 수난을 잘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맹인에서 눈을 뜬 사람이다 라는 이야기를 지금 누가가 하고 싶은 거죠. 자, 그렇게 수난에 대한 예고를 여러분과 제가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쉬운 성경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따로 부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인자에 대하여 예언자들이 기록한 모든 일이 이루어질 것이다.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조롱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며 침뱉음을 당할 것이다. 그리고 이방인들이 인자를 채찍질한 후 죽일 것이다. 그러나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하나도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이 말씀의 뜻이 감추어져 있어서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아멘. 여기 이제 가장 중요한 함정 같은 말씀이 들어있죠. 이 말씀의 뜻이 감추어져 있어서 이단들이, 이단들의 수괴가 특정하게 공유하는 구절이 이 말씀의 뜻이 감추어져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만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 지네들만 해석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인용하는 구절이 이 말씀의 뜻이 감추어져 있는데 나만 해석할 수 있고 우리 집단에 들어와서 교육을 받아야만 비밀을 알 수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자만이 자기들만이 해석하는 것이 옳다는 말은 결코 이 뜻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말, 감추어진 뜻을 우리만 해석한다라는 것은 백 퍼센트 가짜입니다. 여러분 어디 가든지 간에 지만 해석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백 퍼센트 가짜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여러분 옆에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백 퍼센트 다 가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멀리할 수 있어야만 됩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이 아니었기에 예수님의 수난에 대한 예고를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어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면 어떤 신비한 내용도 이해가 안 됩니다. 내 뜻에 하나님의 뜻을 맞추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가 십자가를 져야 돼요? 왜 우리가 선교사가 되어야 돼요? 왜 우리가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내 재산을 나눠줘야 돼요? 말도 안 되는 말씀. 나도 좀 누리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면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 따라가려고 하는데 한 사람이 자꾸 현실적인 이야기한다. 여러분들은 자꾸 그런 말을 잘합니다. 아니 뭐 한 사람은 현실적이 되어야 살지. 천만의 만만의 말씀입니다. 두 사람이 다, 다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해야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할 수 있는 거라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의 뜻이 감추어져 있다라는 말이 특정한 개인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다라는 말씀은 예수의 수난 장소가 예루살렘이 될 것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예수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속죄 양으로서 예루살렘에서 제물이 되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특별히 누가복음을 여러분 자꾸 읽어가 보면 예수님이 삶의 종착점이 예루살렘이다. 그걸 지금 계속 듣고 있지 않습니까? 매우 중요한 말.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기가 가야 할 마지막 최종 목적지가 예루살렘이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죠. 이는 이미 구약에서 예표해 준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제물로 죽이려고 합니다. 이 이삭의 사건은 장차 그리스도가 친히 속죄 제물이 되시어 예루살렘에서 죽게 될 것을 예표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기에, 예루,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기에 그의 마음은 초기부터 계속 십자가를 생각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자기를 통해서 이루기를 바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예루살렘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그리스도의 수난과 십자가의 죽음은 겉으로 보기에는 정치적, 종교적, 사회적인 요인에 의해서 되어졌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섭리하신 결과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애는 자의로 산 것이 아니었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까지도 아버지의 원대로 되어진 일입니다. 심지어 성령 하나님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의로 말씀하지 않는다라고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자녀된 우리는 얼마나 자의로 사는지 모릅니다. 내 고집대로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내 자의로 살아서는 안 되는데, 믿음이라는 것은 내 자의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이 믿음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요, 삶을 살면서 항상 내 고집대로 내 철학대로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사에 이럴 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를 생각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왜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따로 부르셨을까요? 특이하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따로 부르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열두 제자들에게 자기를 설명하는데, 보아라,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그러니까 자기만이 아닙니다. 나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우리 공동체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나 인자에 대하여 예언자들이 기록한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다. 그 모든 예언자의 말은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조롱당하고 모욕당하며 침뱉음을 당할 것이고, 그리고 이방인들이 인자를 채찍질한 후 죽일 것이다. 그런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니, 예수님을 죽인 사람은 이방인들이 아니라 바리새인들, 서기관, 대제사장들 아닙니까? 그렇게 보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실제로 죽였던 사람은 로마의 군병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예언은 정확합니다. 그러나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 이 말씀의 뜻이 감추어져 있어서 이해할 수 없었던, 제자들이 어리석어서 이해하지 못했던 건 아닙니다. 이 말씀이 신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 성경 아브라함 때부터 이삭을 모리아산, 지금 예루살렘에서 제물로 드리려 할 그때부터 하나님의 그 뜻은 예정되어 있었고, 그 예정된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지금 와 계시고 너희들도 함께 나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향하시는 예수님의 발걸음은 우리들에게 삶의 지향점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야 하는가? 우리가 무엇을 하고 살아야 되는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예수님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소경을 고칩니다. 자, 이 한 소경 이야기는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왜 누가는 한 소경이라고 말을 했을까요? 여러분, 여리고 지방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디매오라는 사람을 알았습니다. 이건 바자가 붙으면 항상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바 예수 하면 예수의 아들이라는 뜻이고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입니다. 여리고에 있는 사람들은 다 바디매오를 알았는데 누가는 그의 복음이 온 세상을 향한 복음이기 때문에, 이방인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복음이기 때문에 디매오의 아들 바디매오를 언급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여리고에서 구걸하고 있는 한 사람의 소경을 예수께서 고치셨는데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도 이 사람처럼 문제 해결을 받을 수 있습니다라는 가능성을 무한히 많이 열어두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또 특별한 일이 있습니다. 읽으면요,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렇게 알고 있잖아요. 누가복음은 다릅니다. 내가 다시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요, 이 사람은요 처음에는 정상인으로 태어났는데 태어나서 어떤 이유에든지 다시 실명을 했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의미가 첫 번째고, 영적인 문제에 접근하면 제자들이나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처음에는 예수의 십자가와 죽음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잘 몰랐지만 다시 깨달아 알 수 있다, 다시 눈이 열릴 수 있다는 그러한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리고는 어떤 곳입니까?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도를 가만히 보면요, 참 재미있는 게 뭐냐 하면 그냥 이렇게 쭉 오면 될 터인데 왜 여기가 여리고거든요.
와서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것입니까? 예루살렘과 여리고 그냥 예루살렘 먼저 가면 되는데. 그런데 여러분, 그 시대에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요, 여기 해안도로가 있고요, 여기 내륙으로 가는 요단강 동편 이 이편으로 가는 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사람들이 갈 때 있잖아요. 주로 여기는 험하고 사람들이 다니지 않, 이방인들이 사는 거 잘 다니질 않습니다. 그래서 여리고를 거쳐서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어 있었다라는 점을 여러분 이해하시면 됩니다. 무슨 말? 여기가 여리고이고요, 여기가 예루살렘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배경을 이해하시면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가까이 가실 때였습니다. 어떤 보지 못하는 사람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그가 무슨 일인지 물었습니다. 사람들이 나사렛 예수님이 지나가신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아멘. 믿음은요, 들음에서 나는 거죠. 이 소경은 보지 못했지만 들었습니다. 예수님에 관해서 이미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마음속에 믿음의 씨앗이, 겨자씨만한 믿음의 씨앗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만날 수 있다면 내가 실명한 이것을 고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을 이 여리고에 있는 한 소경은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계속 읽습니다. 그러자 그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앞서가던 사람들이 그를 엄히 꾸짖으며 조용히 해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더욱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아멘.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무엇일까요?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고백하고 있는 이 소경의 고백입니다. 여기 다윗의 자손 예수란 이 맹인의 부르짖음은 예수님을 그가 메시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고백의 내용입니다. 제자들도 고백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들도 아직은 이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 맹인 <coughs> 한 맹인은 예수에 대해서 듣고 그 마음속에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냥 제가 그냥 해석하는 게 아닙니다. 나중에 보면 이 해석이 아주 정확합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사십 절부터입니다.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데려오라고 명하셨습니다. 그가 가까이 왔을 때 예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그러자 그가 대답하였습니다. 주님, 다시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눈을 떠 보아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그 즉시 그가 눈을 뜨고 예수님을 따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다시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께서 사십 절 말씀을 다시 보십시오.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데려오라 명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부르짖는 다윗의 자손이여 라는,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말한 예수님 인자가 우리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자 인자가 예언자들이 예언한 모든 것을 다 이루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그 말씀과 똑같이 이 한 맹인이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부르짖는 그 부르짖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그렇지, 그를 나에게로 불러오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게 내가 무엇을 하여, 잘, 잘못했습니다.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물으신다면 여러분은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부자 되기 원합니다. 이 이전에 꼭 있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듣고 믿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할렐루야. 이게 없으면 안 됩니다. 이 전제를 빼고 자꾸 우리는 내 바램만 이야기합니다. 제일 처음에 여러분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 자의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그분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만 한다. 그것이 전제였습니다. 우리는 그 전제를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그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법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 아닙니까? 들어야 됩니다. 여리고성에 있던 한 자기 몸을 팔던 기생이 어떻게 정탐꾼들을 숨겨줄 수 있었습니까? 가나안에서 전쟁에서 있었던 그 하나님의 역사를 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구원받을 수 있고 그 가족이 구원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묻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한 소경의 속에 있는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강렬하게 부르짖는 그 맹인의 믿음을 보셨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십칠 장에서는 이 믿음이 어떤 믿음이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으면 이 뽕나무를 뿌리채 뽑아서 바다에 심겨라 해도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형제를 정죄하고 형제를 못 살게 굴고 자꾸 우리의 눈으로 죄를 짓고 우리의 손가락으로 막 인터넷 뒤지면서 죄를 짓고 누가 그렇게 그렇다 하더라 하면서 결코 용서하지 않습니다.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 주라 그랬는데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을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용서하고 용납하지 못합니다. 교회에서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왜 교회에서 자꾸 옛날 이야기를 하는 겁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 받지 못하는 것도 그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 저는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기를 먼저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가 즉시 눈을 뜨고 예수님을 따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사건이 그대로 이루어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결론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다시 보기를 원합니다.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가 지금 어떤 외침을 오늘 새벽에 무슨 기도를 해야 될까요? 여러분과 제가 다윗의 자손이여 다시 보기를 원하나이다. 다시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첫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그 믿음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그 열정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내가 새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시 옛날 그 시대에 그때 그 사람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은혜 아니면 믿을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고백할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예수를 따를 수 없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예수를 위해 죽을 수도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은혜 아니면 믿을 수도 없고 믿음이 없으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내가 다시 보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고백할 수도 없고 부르짖을 수도 없고, 믿음이 없으면 그 예루살렘을 향하시는 예수님을 따를 수도 없고, 믿음이 없으면 복음을 위해서 예수를 위해 죽을 수도 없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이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읽고 이 말씀으로 누구든지 먼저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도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 이 말씀을 방송으로 듣는 모든 분들에게 말씀으로 말미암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